이거 싸게 사면 기분이 좋잖아요. 이거는 진짜 소비가 아니라 돈 버는 소비다. 이건 돈을 번 거다. 이건 소비가 아니라 수입이다. 뭔 소리야. <laughs> 어쨌든 진짜 엄청 싸게 사가지고 이거는 진짜 이건 진짜, 진짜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 이거. 짜잔! 가방인데 이게 무슨 핀란드 브랜드고 무슨 마리아 꾸르끼인가 뭐 이렇대요. 근데 이거를 엄청 세일하는 게 뜬 거야. 근데 뭔가 가방이 너무 내 스타일인 거죠. 너무 귀여운 거지. 그래서 어, 이거 괜찮다 하고 하나 샀는데 이렇게, 이렇게 뭐 포장도 깔끔하니 오네. 귀엽죠? 이거 은색. 크기도 딱 좋고 이거 체인 크로스. 아직 개봉을 안 해가지고 이거 하긴도 귀찮은데 정가가 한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땡세일 하, 해가지고 이거 만 육천 얼마예요. 쿠폰 써가지고 만 육천 얼마야 지금. 그래가지고 이렇게 싼데 안 살 수가 없잖아요. 이게 아, 어쨌든 핑크 귀여워. 핑크 너무 귀여워. 아니 하나만 샀어야 되는 건 알긴 아는데 이거는 돈 버는 소비라고요. 이거 진짜 안 살 수가 없다. 워낙 소비할 만큼 해봤고 예전에 신상 사볼 만큼 사봤고 뭐 쇼핑할 만큼 해봐서 후회, 아니 아쉬움은 없지만 총량의 법칙으로 따지면 할 만큼 했다 이건데 그래도 안 할 수는 없다. 이런 거는 돈 버는 소비인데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이거 진짜 이거 하늘색. 근데 하늘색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이거는 솔직히 그냥 사긴 했다. 너무 싸니까. 이거 다 양가죽이거든요. 양가죽 가방에 이런 포장에 이거는 진짜 엽떡 가격밖에 안 하는데 이거 그냥 뭐 안 살 수가 없지. 이건 사면 살수록 이득인 거죠. 진짜 잘 샀다. 그리고 이거는 마커스 바이 마커스 루퍼. 이건 내가 홈쇼핑에서 하는 거 보고 그때 살까 말까 좀 약간 망설였던 가방이거든요. 근데 뭐 망설이는 사이에 막 그때 뭐 품절이 났나? 뭐 하여튼 뭐 방송이 끝났나 그래가지고 그냥 아야 뭐야 안 사게 됐는데 이거를 땡세일 하더라고. 아, 그때 샀으면 킹 받을 뻔. 가죽이에요. 소가죽. 이런 게 내 취향인 거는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, 더 웃긴 거는 웃긴 게 아니라 가방 하나 더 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오만, 오만 원 초반대인가 이랬는데 뭐 쿠폰 쓰니까 거의 뭐 오만 원도 안 되게 산 것 같아. 근데 이거는 약간 비니루 같은 재질이긴 한데 운동 다닐 때 쓰면은 딱 좋을 것 같아. 운동 가방으로.
이런 또 끈이 하나 더 있어. 나중에 메고 갈 때 이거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, 뜯기 귀찮다. 아니, 언박싱 이런 영상 어떻게 찍는 거야? 이거 되게 지치는데? 힘든데? <laughs> 이거는 왜 또 이게 똑같은 박스가 네 개 있냐? 네 개를 샀단 말이죠. 얘도 소가죽인데, 아, 너무 귀엽잖아. 이거, 이런 거 어떻게 안 사요? 이거 너무 귀엽잖아, 이거. 이 근데 정가가 십 얼마였는데 세일해가지고, 어머, 이 뒤에 디테일도 이쁘네. 입술이랑. 어, 너무 귀엽다. 이거 구천구백 원이었어. 구천구백 원. 이거 어떻게 안 사냐고요. 진짜 알리에서 그런 이상한 거 사지 말고 <laughs> 이런 거 사는 거 신세계야, 신세계. 아, 진짜 이제 약간 이런 데 또 재미를 붙인 것 같아. 싸게 사는 재미? 이렇게, 이렇게 많이 산 것 같아도 이게 결국은 다 돈 버는 거라고요. 진짜. 검정. 검정 귀엽다. 또 귀엽네. 귀엽네. 원래 가방 같은 거 사가지고 워낙 많이 사니까 다 갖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좀 괜찮은 것들은 나눔을 하고, 가족이나 뭐 써봤는데 괜찮은데 잘 안 되는 것들 이렇게 나눔을 많이 했고, 만약에 오! 핑크야, 핑크. 또 핑크, 또 핑, 핑친자. 핑크 나오니까 또 말 끊었다고. 주기도 하고, 옷 같은 것도 괜찮은 거는 가족 나눔 많이 했단 말이죠. 왜냐? 비워야 또 살 수 있으니까. 아니, 무한하게 집에 이렇게 다 수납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많이 나눔을 하고 그랬는데, 그래도 또 안 되는, 좀 이렇게 나눔하긴 또 애매한 것들은 그냥 뭐 유행 지나고 약간 이런 애들은 그 왜 옷 수거합니다 막 땡처리하는 거 있잖아. 옷, 뭐 수-, 헌옷 수거함에도 엄청 버렸지. 그것도 그런 거기도 많이 버렸고, 또 막 키로에 얼마 해가지고, 이건 솔직히 제 스타일은 아닌데 그냥 이렇게 뭐 이왕에 사는 거 그냥 하나 더 사자 해가, 아 맞다, 얘 이 무늬 없는 얘는 육, 육천구백 원이야. 이거 어떻게 안 사냐고. 소가죽이라고 다시 한번 말하죠. 이거 소가죽이라고. 너무 귀엽잖아. 네 개 사도 안 아깝다 이거는. 핸드폰 케이스 이게 딱 넣고 여기다가 간단하게 딱 뭐 넣어갖고 집 앞에 나갈 때 딱 좋지. 네 개 다 들 거야. 계절별로 하나씩. 헌옷 수거함에 넣거나 아니면은 그 키로에 그 옷 팝니다 하는 사람들한테 넘겼단 말이죠. 근데 생각해보면 그게 진짜 빈티지 샵 같은 데 가가지고 엄청 뭔가는 내 물건으로 돈을 벌었을 거 아니에요. 선순환이다 그거는. 내가 나눔을 한 거다. 그리고 나중에는 뭔가 아 아차차 싶어가지고 이거 굳이 뭐 그 얼마 되지도 않는 돈 받아서 뭐 팔아서 뭐해 싶어가지고 괜찮은 옷들 기부했어요. 아름다운 가게에. 그것 좀 잘한 일인 것 같아. 가방이랑 신발. 가방은 아 가방 비싼 거 버린 거 되게 많은데 그런 거 다 빈티지 샵에서 팔렸겠지? 아무튼 이건 진짜 올 초에 잘한 소비다.
그때 내가 쇼핑을 그렇게 안 했다면 부자일까? 그것도 아닐 거잖아. 부자일 수도 있겠다. 그 돈만 모았어도 애써 따지고 싶지 않지만 따지면 깜짝 놀라니까 따지지 않는 걸로. 어쨌든 잘한 소비였다. 피인간이 짧게나마 이 언박싱 영상 찍으면서 느낀 거야. 와, 언박싱 영상도 찍는 게 장난 아니구나. 대단한 사람들이었네. 아, 나처럼 이렇게 우당탕탕 피인간은 찍는 게 너무 힘들다. 이것도 막 까고 싶지도, 아, 지쳤어. <laughs> 하고 싶지가 않아 지금. 귀찮아요. 카메라 한 손에 들고 뭐 이거 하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네. 귀찮지만 뜯었어요, 가방. 생각대로 딱 사이즈도 딱 맞고 귀여운 것 같아. 이게 실버. 양가죽이라 가볍네, 소가죽보다 확실히. 아니 이게, 이게 지금 그 가격이 진짜 말이 됨? 너무 퀄 미쳤다리. 여기 뒤에 카드 수납할 수도 있고. 이 마크가 좀 뭔가 창피하긴 한데 키가 작아서 그런가 끈이 약간 길다. 한 이 정도만 되면 좋아. 줄, 줄일 수가, 줄일 게 없는 재미네. 이렇게 옆으로 또 아주 그냥 삐뚤어 마뚜루. 대표로 하나만 매는 거야 이거. 귀엽잖아. 아, 끈이 엄청 긴데 이거 뭐 이렇게 줄일 수 있게 돼 있네. 여기 이렇게 접어가지고 끓으면 끓으면 귀엽다. 이렇게. 어, 이거 안 묶어도 그냥 이렇게만 줄여도 되네. 편리하네. 아니네. 내려가네. <laughs> 물건 넣으면 내려가겠네. 이렇게, 이렇게 나중에 좀 매면 되네. 귀여워. 잘 산 것 같아. 귀여운 것 같아. 귀여운 것 같아요. 잘 샀어. 끝! 끝!